농막 도착. 이빨 썩지 말라고 이거 이거 껌, 어이씨, 껌으로 갖고 놀으라고. 오늘은 쬐깐한 비닐하우스를 좀 줘야지. 쬐깐한 비닐하우스. 아이, 이게 왜 갑자기 이게 왜 갑자기 걸렸지? 뭐라? 햇볕이 들어가야 바닥도 마르지. 이렇게 자동 물 주입기 만들려고 닭하고 두 개, 두 개 구했지. 이천 원짜리 이렇게 올라가는 거 있는데 개가 물어 뜯거나 닭이 발로 밟아 놓으면 물을 정지를 못 시킬 것 같아서 이걸로 보호 기능 있는 걸로 샀지. 요거를 그라인더로 잘라서 갖고 왔지. 그 다음에 여기 칠만 원짜리 이거 안 찢어지는 비닐하우스 쬐깐한 거 좀 지어보려고. 오자마자 이거 한번 밟아주고. 꼬꼬꼬꼬꼬꼬꼬꼬꼬꼬꼬꼬꼬꼬꼬꼬 꼬꼬꼬꼬꼬꼬꼬꼬꼬꼬 꼬꼬꼬꼬꼬꼬꼬꼬꼬 꼬꼬꼬꼬꼬꼬꼬꼬꼬꼬. 아니 그래도 그렇지 사료를 이렇게 더 놨는데 왜 안 먹었어? 꼬꼬꼬꼬꼬꼬. 왜 안 먹었어? 아침에 먹으라고 내가 일부러 던져놨는데. 먹어. 꼬꼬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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 먹어. 왜 안 먹었을까?
아니, 먹고서 나오지. 어? 먹고서 나오지. 먹어, 먹어. 여기가 물이 고여 있었었다고. 어, 조금 쳐놨지. 그러면은 물이 좀 흡수하고. 밤에는 아직도 추워. 걷어주고는 싶은데 이 꼴 나버렸잖아. 걷어줬더니, 아니, 찢어주니까 추위에 끝. 봐, 씨. 그냥 떨어져 놨는데 살았나봐. 실험정신에 파묻어놨지. 튤립 봐라. 아주 잘 자랐다. 사과나무 잘 자라라. 어? 잘 자라. 대추나무, 감나무, 자두나무, 배나무. 습기가 말라지는 것 같으니까 위에다가 풀 안 자라는 거 까만 거 한번 쳐줘야 되겠다. 그치? 복숭아나무 사다 놨어. 오늘 조 째까는 거 비닐하우스 치겠다고. 요거 포도나무. 어? 여기에서 일로 계속 꺾게끔 해야지. 이거 엊그저께 내가 노타리 쳤지. 그냥 두세 바퀴 도니까 한 번에 쳐져. 트랙터가 커가지고. 어?
겨울에 일로 물 빠지게 이렇게 쳐놨었지, 일로. 했더니 잘 빠졌더라고. 이거 쑥쑥 들어가. 어, 이제 월요일날 화요일날 비닐 멀칭하는 거 여기 쳐놔야지. 그럼 모든 종류별로 다 심게. 저쪽 편에는 고구마 삼백 평 심고, 여기에서는 감자 뭐 종류별로 다 심고, 자주 와서 볼 수 있는 데가 여기지 뭐. 얘를 조금 일로 빼야 될 것 같아. 저기 나무에 걸리잖아. 이렇게 들어야 되는데 얘도 들을 수 있잖아. 원두막 겸 비닐하우스 쳐가지고 비가 갑자기 쏟아졌어. 그럼 이 속으로 원두막식으로 숨어야 될 거 아니야. 여기를 조금 일로 틀어야 되겠어. 트랙터를 끌고 와서 얘를 살짝 지게차 발로 들어서 이쪽에다가 옮겨야 될 것 같아. 고민이다. 그라인더로 잘 칠까 나사로 풀을까 한 다음에 이거 다 제거. 그래서 이렇게 각개로 비닐하우스를 쳐서 열었다 닫았다 할 수 있게 해야 되겠어. 어? 양쪽 세 개면을 공중에 띄울 수가 있는 거거든. 그렇게 만들어야 되겠어. 아니 근데 씨, 용접을 해놓은 것 같아. 그러네. 이런 씨, 이런 씨. 그라인더로 절단을 해줘야 되네. 여기하고 저기하고. 아이씨, 용접을 조금 잔인하게 해놨네. 양쪽으로 벌어지는 거야. 그럼 이게 벌어지는 거라고요. 위탁해서.
용접을 잔인하게 해놔버렸어. 아이, 진짜로. 에이, 용접 안 해놨으면 양쪽으로 벌리는 걸 하려고 그랬더니 이거 다시 생각해야 되겠는데 이거. 에이, 벌릴 수가 없네. 이런 씨. 여기다 닭장을 그냥 짓까 말까 고민이다. 그냥 지붕만 저걸로 짓고 창고를 하든 뭐를 하든 고민해 봐야 되겠다. 쥐가 들어와서 모이름 쳐먹을 테니까 바닥에다가 철망을 하나 깔아줘야 돼. 닭장할 것 같으면. 에이, 용접을 해놔버렸네. 이십 년 전에 시골집에다 주워다 놓고 요번에 갖고 온 건데 용접해져 있는 거 오늘 봤네. 에이, 이런. 이렇게 하고 비닐 멀칭 해놓고 유사시에는 다육 같은 거 넣어서 모종 같은 거 키워주고 비닐 좀 사방 둘러가지고 여기만 열고 닫게끔 하고 창고로 쓰면서 다육이나 뭐 이런저런 거 요 안에서 따뜻하게 키우는 거 뭐 그런 식으로 만들어 봐야지. 아, 진짜 안타깝네. 잔인하게 용접을 해놨네. 아이, 좋다 말았네. 다 용접해놨어 다. 아이, 이럴 것 같으면 끊어버린 다음에 위에다 기둥 만들고 그냥 여는 식으로 해버려. 이 좋은 기능 냅두고 밑에다 용접을 해놔버렸어. 안타깝네. 이렇게 폴더식으로 열릴 수 있는 건데 원래는 양쪽을 다 각자 각자 다 여는 식으로 만들려고 그랬는데. 에이, 아쉽다. 이따가 요거 비닐 조금 해고 요거 저쪽 고구마 밭 가서 뿌리고 거기 로타리 쳐주고서 그래야지 뭐. 저 팔레트에다가 갖고 가게 되면 떨어질 것 같은데, 어? 그치? 떨어질 것 같은데. 꼬꼬꼬꼬꼬꼬꼬꼬꼬꼬꼬꼬꼬꼬꼬 놀라지 말라고. 이거를 물고 가? 에헤, 씨, 바가지를 여기다 넣었으니 이거 씨, 여기 치우고서 이 안에서 갖고 나가야 되겠다. 너를 풀어주고는 싶은데 지금 닭이 놀고 있어가지고 안 돼. 이거를 피스 박아서 비닐하우스를 쳐보게. 지붕, 지붕을 쳐야지, 지붕. 비닐하우스. 얼떨결에 잘라왔는데 잘 됐다. 씨. 어, 그냥 자를 필요 없이 처마로 써야 되겠네. 아닌가? 그럼 이렇게 갈 때 비닐이 여기서 바람 타가 찢어질 거 아니야, 이씨. 이제 정확히 되고 여기도 돼서 지붕만 비닐로만 쳐놓는 거지, 지붕만. 아니면 그냥 여기 비닐이 깔끔하게 내려올 테니까 여기다가 쳐도 쳐야지, 이렇게 안 찢어지게. 이렇게 해가지고 비닐을 치는 거지. 그러면서 여기에다가 이렇게 위에다가 한번 쳐서 이렇게 휘어서 피스 박으면서 이렇게 내려와서 비닐 한번 쳐보자. 시작. 시작. 아, 이십사 층 끝내줘 하여간. 핸드폰 바꿨거든. 줌이 끝내준다. 줌이 끝내줘.